안녕하세요, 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입니다. 저희
오늘은 뭘 할 거냐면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포켓몬 카드를 한번 열어볼건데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Go go!
자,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루루루뚜. 제가
지금 이게 한, 이게 한, 한 상자, 한, 이게 한 박스거든요.
오, 뭐야?
한 박스에 삼십 팩이 들어있고, 한 팩에 다섯 장 들어있습니다.
설명서가 있네. 나 이게 이게 새로 나온 거예요. 이거 세 개는 제 막내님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저도 여기 세 개 드리겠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하이퍼 레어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걸 먼저 뜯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오, 느낌 좋아!
오!
하나를.
우와. 오, 일단은 여기에, 여기 중에서, 여기 옆에 중에 하나는 나왔거든요.
아,
바로 폴리곤입니다. 폴리곤.
오케이! 나 V 나올 것 같아.
반딱반딱거리는 게 마지막에 있어요.
지금 여기에 그냥 사람이 있고, 여기에 포켓몬, 여기도 포켓몬, 여기도 포켓몬, 여기도 포켓몬.
자, 이제 이걸 뜯어볼까요? 예림이 거 먼저. 그 다음에 예림이 언니 줄게.
자, 여기 벌써 V가 나왔는데요. 이거 V가 좋은 거는 여기 옆에 또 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보이네. 이건 다 기본이에요.
자,
뜯어보세요. 하나, 둘, 셋. 오, 하나.
나 어둠 날씨 예름이가 하나 나왔고요. 가보리. 아, 이거 느낌 안 좋은데.
눈 뽑아. 일단 주세요. 그 다음에
우와! 처음부터 좋은 거 나왔어. 우와, 대박. 나 두 손인가 봐. 우와, 이거 뭐야.
나도야, 나도.
지금, 어, 지금 하트만 같이 있는 포켓몬이 나왔는데, 이거, 이거 뽑기 완전 힘들어요.
처음부터
아까랑 똑같은 거 나왔고요. 꾸꾸리라는 돼지 포켓몬이 나왔는데요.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는 또,
아, 돼지 꿀꿀이 나왔어.
금경이라는, 금경이라는 여자 남자 나왔고요.
그리고 그리고 돼지 꿀꿀이 나왔어.
자.
우와! 여기는 지금 기본이 나왔는데, 기본이랑 똑같은 그, 기본이 나왔어요. 아쿠스타 V가 나왔어요.
오, 왜 이렇게 많이 나왔네. 자, 세 번째.
짠!
이제 아리한테 뜯어볼게.
야, 느낌 좋아.
달콤한 꿀 나왔고요. 그리고 킬리아. 그리고 아, 이거는 꿀카노.
이거는 하이퍼레어.
여기는 지금 좋은 게 아니에요.
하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이퍼레어 대박. 대박이다.
언니,
여기, 이, 여기 있는 게 기본이에요. 금경.
파마돈.
어디?
인형 같고.
눈속에
라플라스, 라플라스, 라플라스. 이거 라플라스 이거 좋은 거야. 어, 파트너하고 같이 있다, 파트너.
아니,
아, 라플라시아. 라플라시아가 나왔네요.
언니 처음부터 이거
라플레시아.
우와. 어, 이제 한 팩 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나왔습니다.
와, 근데 이거 하이퍼 레어 대박. 대박입니다. 어, 아, 냄새 꿀. 아, 반짝반짝 않게요? 와, 나 V 또 나왔어. 무맘. 태클바리는 아까 나왔고요. 맘모꾸리 나왔고요.
아무 귀여워요.
어, 고양이 포켓몬이 나왔는데요. 문양이요, 문양.
사철로 그냥 사진이
키스의 모크 나이퍼 V, 브이맥스가 나왔어요. 맞나? 어쨌든 좋은 게 나왔어요.
의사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엄머니, 엄머니, 엄머니 여기 있어.
아, 왜 내 거 깨, 내 거, 원본이 아니야?
엄머니, 엄머니.
아, 레비풀, 레비풀 나왔고, 레비풀 나왔고요. 아니, 왜 다 가져가는데?
라플레시아.
아, 라플라시아 또 나왔어. 야, 야, 백맛, 백맛, 버드렉스 브이맥스가 이게 뭐지? 잠깐만, 이게 뭐지?
이거 반짝반짝. 이름 뭐야?
아, 슬리프 또 나왔어. 슈퍼 레어 같은데요. 우와, 우와, V 나왔네.
누구야? 누구야?
암, 암펠리스 기본이고요.
개굴레요, 개굴레요. 레오코.
그리고 어둠 대신 캐스퍼, 캐스퍼.
눈사람. 마지막에. 지금 기본이 너무 많아요.
기본, 기본. 지금 우리 엄마랑 우리 아빠도 완전 좋아하고 있는데요. 와! 날쌘 V가 나왔어요.
기본 에너지는 여기.
히포, 히포포타스, 암멍이, 그리고 돌살이, 눈꼬마, 오라쿠, 오라쿠, 야, 왜 이렇게 많아?
암몽이. 아, 암펠리스. 어둠의 또 나왔어. 링고 대박 V 나왔습니다. 레파르다스 V 나왔고요.
지금 여, 지금 여기 완전 기본이 우중창창, 우중창창 나왔네요.
음, 볼케니언 V 나왔고요.
아니, 이거 왜 계속 아까 같다. 아, 나 지금 여기 완전
언니 내 거 많아, 내 거 지금 거 많아.
다 세 개 나왔습니다.
기본 에너지.
쌀, 쌀에 나왔고, 깐지가 또 나왔어.
은색이 또 나왔어. 꾸벅, 또 나왔어.
어, 코코이. 아, 지금 여기는 다 기본이 나왔네요.
아, 진짜 뭐?
약간, 아, 처음부터는 좀 좋았었는데.
아저씨.
와, 파트너 있는 포켓몬 또 나왔어.
언니 나 이거 뜯는데.
깨스마. 무슨 야, 또 나왔어.
막 기본이에요.
기본이에요.
이제
여기는 다 기본이에요. 이제 거의 마지막입니다.
딱 네 개 남았으니까.
어, 라플레시아 또 나왔고, 염범이. 어, 라플레시아 그거 아니야.
아까 두 개 뺐고. 아빠
아, 라프라스. 히포포타스? 멜론.
아빠 이렇게 반짝반짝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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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멜론 기본이랑 하이퍼 나왔어.
기본이 두 개 남았습니다.
이건 아까 거기 받침본.
리클리어 나왔고, 엠플라 나왔고,
근데 거의 완전 거의
데스니어너 나왔고, 모마린 나왔고, 덩거기 V 나왔습니다.
대굴레랑 야돈, 어, 야돈 좋네. 달코마, 레비프. 그리고 뭐 에너지 아, 이제 거의 없네요.
자, 마지막 한 팩.
다, 다 썼네.
<laughs> 야도.
자, 어, 야, 야, 야돈 방금 나왔네.
아, 라프라스 또 나왔어. 레오코, 플리곤, 눈사람. 마지막까지 기본이 나왔네요.
셋, 줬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개 나왔습니다.
어.
열여섯 개. 지금 기본이 한 육십 개 정도는 나왔네요.
맞아요. 엄청
두툼.
어,
대박입니다. 자, 오늘은 어, 얼공도 하고 포켓몬스터 어, 배금레스랑 배틀리전을 한번 뜯어봤는데요.
카드.
어, 지금 거의 기본이 육십 장 정도 남네요.
좋은 게 엄청 많아요. 백, 백 장, 백 장, 백 장.
육십, 육십 장 정도 남네요. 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바이바이.